자, 12번 문제 보시면요. 첫째 항의 값이 2인 수열 AN 있고 첫째 항의 값이 2인 등차 수열 BN이 있다고 하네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플러스 1분의 ak가 2분의 1 n제곱이다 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여기 식에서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n에다 1을 대입해야겠죠? 그러니까 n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k는 1밖에 없는 거니까 b2분의 a1, 이게 n은 1을 대입했으니까 2분의 1이다 라는 게 성립하겠죠. 근데 a1이 2라고 했기 때문에 b2분의 2가 2분의 1이 나와야 돼요. 따라서 b2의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4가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제 bn은 주목할 게 뭐냐면은 첫째 항 2인 등차 수열이라는 거예요. bn이라는 게 첫째 항이 2고 두 번째 항의 값이 4니까 따라서 bn은 2 곱하기 n, 2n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 bk 플러스 1분의 ak 이거를 새로운 수열 ck라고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이제 시그마 식이 어떻게 되냐면 k는 1부터 n까지 ck가 2분의 1 n제곱이다 라는 게 성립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 2분의 1 n제곱이다 라고만 하고 이제 뒤에 n에 대한 1차항이 없는데 그 최종적으로는 n에 대한 2차식이 나오잖아요. 이걸 보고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ck는 등차 수열이겠네 라는 생각을 바로 떠올리시면 좋아요. 그래서 ck를 바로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약간 미분하는 감성으로 2를 여기 앞에다가 곱해요. 그리고 하나 차수를 내려요. 왜냐면은 등차 수열이니까 n에 대한 1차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n이 나오고 이제 ck의 첫 번째 항이 c1은 2분의 1이었기 때문에 c1은 2분의 1을 맞추기 위해서 보정작업 마이너스 2분의 1을 해야 c1이 2분의 1이 나오겠죠? 따라서 ck라는 수열을 n-2분의 1이다 라고 구했어요. 근데 ck라는 함수는 이거였잖아요. 이거 bk 플러스 1분의 ak. 근데 bk 플러스 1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 b의 n 플러스 1 이게 2의 n 플러스 1이다 라는 걸로 바꿔서 나올 수 있겠죠. 이게 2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an이다 라는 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CK, 여기가 CK가 아니라 CN이겠네요. 죄송합니다. 따라서 이제 여기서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거는 k는 1부터 5까지 ak의 값이니까 거니까 an에 대한 일반항 식을 구하면 되겠죠?
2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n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니까 2를 이쪽으로 곱해야겠죠? An이라는 식은 n 플러스 1 곱하기 2n 마이너스 1이다. 전개를 하면은 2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네요. K는 1부터 5까지였으니까 k는 1부터 5까지 ak로 바꿔야겠죠? 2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 이제 제곱의 합의 공식인 거니까 시그마 2 곱하기 6분의 5 곱하기 6 곱하기 11 더하기 1부터 5까지의 합은 15. 그냥 이 정도 암산을 하시면 좋아요. 마이너스 1이 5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5. 여기 앞에 거 먼저 계산하시면은 플러스 10이 나오고 여기서 6, 6 날라가네요. 2 곱하기 55 110 나오죠? 10 더하기 110 해서 답은 121번이 나오네요. 따라서 답은 1번입니다. 감사합니다.